안녕하세요. 이천이십일 년 구월 육일 또 한 주간을 시작하는 월요일 아침입니다. 정말 가을의 아침을 느낄 수 있는 그러한 날입니다. 낮에는 아직은 약간 덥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귀한 날 다시 한번 우리는 이 갈라디아서 말씀을 가지고 주님 앞에 은혜와 약속의 자녀로서는 귀한 한 주간 하루가 되시기를 소원하며 오늘 갈라디아서 삼 장 십 절과 십팔 절의 말씀을 가지고 은혜와 약속의 자녀라는 주제를 가지고 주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늘 이 삼 장 전체 내용은 어제 주일날 우리가 나눠보지 못했기 때문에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겠죠. 어, 사도 바울은 이 은혜의 복음, 다시 말하면 모세의 율법보다 먼저 있었던 아브라함의 믿음을 설명함으로 이 아브라함이 율법으로 의롭게 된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또 하나님의 은혜로 의롭게 되었다라는 우리 복음의 은혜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은혜의 복음이 바로 오늘 우리들에게도 함께 임하고 있다는 사실을 설명하면서 율법 속에 살면서 아직도 주님의 은혜에 대한 확신이 없는 그 유대인 그리스도인들, 어릴 때부터 율법으로 자라왔지만 예수를 믿고 그리스도인 된 그 사람들에게 믿음의 확신 그리고 약속의 확신을 주는 말씀이 이 삼 장 전체에 담겨져 있고요. 오늘 우리는 그 중간 부분인 십 절부터 십팔 절의 말씀을 함께 나누기로 합니다. 어, 십 절부터 십이 절은 왜 율법으로 우리가 구원의 과정에 참여할 수 없는가? 왜? 사람이 온전히 이 율법을 행할 수 없기 때문이다. 그런 얘기를 하고 있고요. 십삼 절, 십사 절은 율법의 한계를 해결하는 예수님의 사역, 그리고 우리가 그 예수님을 믿을 때 믿음의 결과로 우리는 약속의 자손이 된다는 사실을 설명합니다. 십오 절, 십팔 절은 이 믿음은 율법보다 우선되고 그리고 가장 중요하다라는 말씀으로 지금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약속의 자녀라는 사실을 강조하고 있는 거죠. 긴 구절의 말씀은 아니지만 이 삼 장 십 절부터 십팔 절의 말씀은 우리 복음의 정수 그리고 은혜의 진리를 우리에게 분명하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사실 이방에 흩어진 유대인들, 우리는 그들을 디아스포라 이렇게 부르는데요. 그 디아스포라 유대인들이 바울의 복음을 받아들여서 그리스도인들이 됩니다. 그런데 그들은 어릴 때부터 율, 어릴 때부터 배운 율법의 영향으로 어, 율법에 대한 어떤 부담감을 계속 가지고 있는 거죠. 아, 내가 정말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주님의 은혜로 의로운 자가 될 수 있는가? 이신득의, 이신칭의라는 그 믿음이 정말 우리를 구원할 수 있는가? 그런 고민을 하는 모습들이 있게 된 거죠. 왜냐하면 어릴 때부터 율법을 배웠으니까 또 율법을 잘 지켜야 구원을 받는다고 그렇게 평생을 배워왔는데 갑자기 율법은 우리에게 더 이상 몽학선생, 우리가 지킬 수 없는 무의미한 것이고 예수를 믿어야 된다는 그 말씀이 그들의 마음을 완전히 이해하기는 쉽지 않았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거기에 거짓 교사들이 이 갈라디아 지역의 교회에 들어와서 예수를 믿어도 율법은 지켜야 한다. 어떻게 예수만 믿고 구원을 받냐? 율법도 지켜야 구원을 받는 것이지. 이렇게 율법과 복음을 혼합한 그런 거짓 교훈들을 가르침으로 이 유대인 그리스도인의 마음들을 미혹했기 때문에 더 혼란스러운 그런 일들이 계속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율법에 지금 물들어 있는 <clears throat> 이 그리스도인들을 이해시키기 위해서 은혜의 복음이 무엇이냐? 모세의 율법보다 먼저 있었던 아브라함이 받은 복음이다. 이렇게 설명함으로 아브라함이 의롭게 된 것은 율법이 있지 않았으니까 율법의 어떤 행위나 율법을 지킴으로 받는 것이 아니라 그가 주님을 믿는 믿음 때문에 이 은혜를 받고 이 복음을 그 안에 받아들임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 이 사실을 분명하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바울이 또 하나 중요하게 여기는 것은 율법이라는 것은 우리를 구원하는 그런 어떤 결정적인 도구가 아니라 우리가 구원받지 못할 죄인이라는 사실을 깨닫게 하는 그런 거울과 같은 도구이다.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아마 제 설교를 좀 주의 깊게 들어보신 분들은 이 율법에 대한 이야기를 제가 설교 시간에 몇 번 했던 것을 기억하고 또 성경 공부 시간에 저에게 배웠던 분들, 제자 훈련을 받았던 분들은 또 이 말씀을 기억할 수 있을 겁니다. 율법이라는 건 뭐냐면 거울입니다. 내가 이 거울을 보고 깨끗하다, 더럽다, 내가 누구인지를 볼 수 있는, 내가 어떻게 생겼는지를 볼 수 있는 그러한 거울에 불과합니다. 내가 이 거울을 보고 더럽다는 것은 알 수 있지만 이 거울이 나를 깨끗하게 할 수는 없는 거죠. 그래서 율법이 바로 그 율법의 조항들을 통하여 내가 죄인이라는 사실은 깨닫게 합니다. 그런데 이 율법을 내가 지킬 수 없기 때문에 율법이 나를 구원할 수는 없는 거죠. 그러기에 우리 대신 이 율법을 지키시고 이 율법의 모든 심판을 대신 지신 예수 그리스도가 필요하게 된 것입니다.
우리는 그 율법을 다 지키지 못하지만 그 율법을 다 지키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또 우리의 죄를, 율법을 지키지 못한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그 주님을 믿음으로 그 은혜가 나를 구원한다. 아브라함은 율법을 몰랐고 율법이 있지도 않았지만 그 믿음을 하나님을 아버지로 하는 믿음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구원을 받게 되었다. 지금 그 이야기를 설명하고 있는 겁니다. 자, 여러분, 십자가라는 것은 결코 좋은 것은 아닙니다. 이 십자가는 저주입니다. 심판이에요. 그래서 이 십자가는 사실 아픈 것이고 힘든 것이었어요. 마찬가지로 율법이라는 것은 반대로 좋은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지키지 못하면 그것은 괴로운 짐이 됩니다. 십자가는 괴로운 짐이었지만 예수 그리스도가 대신 그 짐을 지심으로 우리는 해방된 자유함을 얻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어쩌면 이 율법과 십자가는 반대로 부담을 우리에게 자유로, 또는 율법은 자유를 오히려 부담으로 만들어버린 거꾸로 된 상반된 역할을 하는 결과가 된 거죠. 그것이 누구 때문에 그렇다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그렇다라는 겁니다. 오늘 여러분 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정말 율법으로 살아가는 것, 그리고 내가 착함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것, 그리고 하나님의 이 은혜의 약속을 믿고 살아가는 것이 바로 우리를 구원 안에 있게 하는 능력입니다. 오늘 그런 능력을 받은 자가 어떻게 살아야 한다고요? 갈라디아서 삼 장 십사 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아브라함의 복이 이방인에게 미치게 하고 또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성령의 약속을 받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받은 아브라함의 복, 이 은혜를 다른 이방인, 예수를 믿지 않는 자들에게 전하고 또 우리가 그 약속, 성령의 약속, 이 은혜를, 이 은혜의 약속을 보장해주는 성령의 약속을 믿고 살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믿음 생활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여러분 이 말씀 잘 기억하셔야 됩니다. 내가 죄를 짓고 힘들 때 하나님, 나 같은 자가 주님의 자녀가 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예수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내가 교만하고 잘 나가서 나는 예수의 은혜가 없이도 구원받지 않겠습니까? 그런 마음이 들 때 절대로 우리의 능력으로 구원받을 수 없다는 사실을 바로 이 예수의 은혜, 십자가의 복음이 우리를 깨트리고 교훈해주고 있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이 말씀을 통하여 다시 한번 예수의 은혜만이 우리를 구원하신다는 사실을 마음 깊이 깨닫고 감사하면서 오늘 내가 하루 이 복음을, 이 약속을 마음에 담는 그런 기쁨의 삶, 자유로운 삶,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에 나를 맡기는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답답하고 연약한 심령을 가지고 살기에 어떨 때는 넘어지며 내가 이렇게 살아도 구원받을 수 있는가 고민할 때가 있습니다. 주여, 우리의 힘으로 의롭게 되지 못하나 끝까지 우리를 주님 앞에 서는 날 의롭게 만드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 복음, 십자가의 은혜를 마음에 담고 내가 다시 한번 자유함을 얻어 이 자유를 전하는 인생으로까지 나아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를 구원하시고 끝까지 지키시는 약속의 성령님, 그 약속의 은혜를 믿고 우리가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오늘 다시 한번 이 말씀 기억하면서 우리의 연약함을 주님 앞에 맡기고 주여 오늘도 이 약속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이 은혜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함께 우리 묵상하며 나아갑니다.